아빠, 엄마. 엄마, 아빠, 엄마, 아빠 어디 갔었어? 엄마, 아빠. 이게 뭐야?
여기 앉으십시오. 개살 고객님 맞으십니까?
네.
고객님은 채무이행에 실패하여 부모님을 잃었습니다.
뭐라고요? 아니,
여기 사인하십시오.
이게 뭔데요?
부모님을 영원히 잃는데 동의하시는 겁니다.
안 돼요, 안 돼요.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. 제발요.
기한 지났습니다.
그럼 부모님 대신 절 데려가면 안 될까요? 제발요. 제발.
계약 사항에 없습니다.
그럼 초딩을 막 여기 납치한 건요? 그건 계약사항에 있어요?
에?
아, 막 이래도 되나? 초딩을 막 순간이동시키고 이거 납치인데? 막 이렇게 하는 거 막 감금인데?
고객님, 죄송합니다만.
아, 죄송하면 돈으로 줘요. 1억. 싫어요? 싫으면 우리 엄마 아빠 돌려주세요. 아, 나 진짜 안 그럼 아저씨 신고할 거야. 막 1인 시위도 할 거고, 막 부모님 도둑 맞았다고 너튜브도 할 거고 할 수 있는 거 다 할 거야.
그래, 넌 다 알 것 같다. 뭐지? 왜 안 놀라지?
뭐 두 번 보니까 질리네요.
야, 내가 이렇게 짠 변장했잖아. 너 이것도 엄청 고급 마법이야.
오빠 거 있는 변장은 너튜브들도 다 해요.
하, 참, 어떻게 마법을 너튜브랑 비교해?
마법은 무슨 순진한 초딩의 꿈을 짓밟는 게 어떻게 마법이에요? 아니, 현실 금리보다 어떻게 마법이 더 야박하냐고. 마법 같은 기적이고 사랑이고 이딴 말 다 김구라임.
너 계속 그렇게 마법 무시하면 정말 부모님 영영 못 본다.
아저씨 진짜 신고할 거야.
아니면 돈 갚을 기회를 줄 수도 있고.
아, 돈 아니, 이런 누추한 곳에 어떻게 이런 미남 마법사가. 눈부셔.
잘 들어. 이게 내가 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야. 마법 통장으로 쓴 돈 중에 가장 가치 있게 쓴 것을 찾아와.
모리야, 내가 사준 선풍기 잘 쓰고 있지? 엄청 엄청 가치 있게.
아, 그거? 건전지 다 돼서 안 쓰는데?
왕바라, 내가 사준 실내화 잘 신고 있지?
아, 그거 사이즈가 작게 나왔나 봐. 발 다 까졌어.
뭐야, 아무도 제대로 쓰고 있는 사람이 없잖아.
살구야, 미안. 이게 변기 떨어져 버렸는데 하나만 다시 사주면 안 될까?
뭐 이런 변이 있나?
야, 개살구 책임져. 나 어제 데이트 못했거든?
어? 왜?
아, 몰라, 말하기 싫어. 아, 당장 내 돈 돌려줘.
돈 대신 이거 줄게. 난 필요 없으니까.
야, 이거!
설마 기분 나쁜 거 아니지? 너도 내 옆에서 용돈 깁장 팔았잖아.
아니, 꼴랑 2,000원짜리 용돈 입장이랑 무선 이어폰이랑은 다르지.
뭐? 너 말 다 했냐, 개살구? 꼴랑 2,000원짜리 용돈 깁장? 그래. 네가 꼴랑 하루 쓰다 싫증나서 나한테 버린 그 잘난 무선 이어폰 10만 원, 아니 100만 원이래도 나한텐 가치 없는 쓰레기나 다름없어.
쉽게 얻은 돈으로 쉽게 얻은 마음은 또 쉽게 없어지는구나. 아, 대체 가치 있게 쓴다는 건 뭘까? 아, 어려운 사람이라도 도와줄걸. 병원 데려갔어, 병원. 에.
꼬마야, 너무너무 고맙다.
아, 맞다. 아, 그 아저씨가 있었지? 아저씨. 아저씨.
아저씨, 제가 전에 준 돈이요. 아저씨는 가치 있게 쓰셨죠?
그럼 I can do it. 같이 있었지. 내 꿈에 투자했으니까.
역시 그러실 줄 알았어. 정말 감사해요.
그래? 그렇게 감사하면 돈 좀 더 주라.
에?
아, 내 꿈에 투자했는데 부족하더라고. I can do it. 더 줄 수 있지? 나 몇 날 며칠을 여기서 너만 기다렸잖아.
제가 준 돈은 어디다 쓰셨는데요?
로또 샀어.
그 돈을 다요?
그 돈을 다. 아저씨 꿈은 인생 역전 벼락부자거든. I can do it.
No, you can't.
응?
그럼
아, 꼬마야, 꼬마야. 어디가? 돈 안 줘? 너 나한테 돈 버렸잖아.
제가 언제 버렸어요?
아, 버렸어. 깡통에 그냥 이렇게. 한 번만 더 버려. 어?
아니, 돈 쉽게 줬더니 버린 줄 아네? 아, 놔주세요.
아유, 꼬마야. 아, 한 번만 도와줘. 당첨되면 반 딱 떼서 너 준다. 꼬마야.
아, 왜요?
꼬마야, 도와줘.
아, 놔주세요.
어, 도와.
그만하시죠.
오빠.